21일 화요일 찾아오는 아침 예배에 참여한 모든 대학 청년부 공동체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성경을 묵상하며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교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정하시고 겸손히 주님을 만날 기대를 품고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34절에서 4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반박할 수 없는 예수님의 대답을 연이어 듣고도 회개하는 것이 아닌 공세를 이어갑니다. 헤롯 당원을 내세워 세금 논쟁을 유도하던 바리새인들 중에 율법사가 나서서 계명 논쟁을 벌입니다. 논쟁이 끝나자 예수님이 반문하십니다. 메시아에 대한 사람들의 왜곡되고 편협한 이해를 겨냥한 질문입니다. 논쟁은 결과적으로 긍정적인 가르침으로 이어졌지만 시작은 늘 적대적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자기들도 결론 내지 못하는 문제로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들의 의도는 배움이 아닌 시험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목적으로 말씀 앞에 나아가십니까? 성경이 말하는 것이면 기꺼이 수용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율법은 이 두 계명으로 요약되고 이를 중심으로 이해되고 실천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사랑이 실종된 상태에서 계명 지킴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계명이든 언약이든 심판이든 그 동기는 사랑입니다. 사랑이 말씀을 주신 이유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건 그릇된 메시아 이해 때문입니다. 하여 예수님은 성전을 중심으로 고착된 그리스도가 다윗의 나라를 재현할 정치적 군주라는 환상을 깨뜨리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수가 아니라 내가 원하고 내가 필요한 예수를 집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많이 안다고 자부하는 자들이 공세를 펼쳤지만 자신들의 무지와 불신앙만 드러났습니다. 바른 진리를 외면한 종교적 열의는 맹목적이고 삶으로 번역되지 않는 신학적 논의는 공허합니다. 많이 알기보다 제대로 알기를, 아는 만큼 그 앎이 삶이 되기를 힘쓰는 것이 참 신앙입니다.